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고구마 순 심는 날입니다. 심는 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그 저는 물도 안 주고 요 칼 요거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. 요걸로 가지고 심습니다. 고구마 심는 거 쉬워요. 이렇게 쭉 이렇게 자, 이렇게 이렇게 심었는데 이렇게 심는데 오늘은 이제 두둑을 높게 크게 하고 이제 오늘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. 이렇게 하면 어떨라나. 고구마 심기는 쉬워요. 이 도구를 참 좋게 잘 만들어 주셔서. 이 고구마를 이제 심어 가지고 저도 유튜브에 봤습니다. 백이십 일 만에 고구마를 캐야 제일로 맛이 좋답니다. 저도 올해는 백이십 일 안 넘기고 그렇게 캐보려고요. 요 이제 묻는 거, 요 이제 비누를 약간 째줘야 되고, 요 이거 비누, 아이고 너무 쬐다. 요거 대면은 비누가 되면은 뜨거우면 고구마가 죽어요. 그래서 조금 떫어 갖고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고 가위 흙 돌려줍니다. 이제 비 오면은 비도 요리 좀 들어가야 되고, 이게 요 칼마 들어갔으니까 조금 요 공간을 이렇게 떼주고요. 이렇게 눌러도 주고, 고구마가 비늘이 되지 않도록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보여드리고 지금 조금 심어 놨습니다. 지금 심어 놓고 싹 한 번씩 교체하고 한번 흙 덮어 보세요. 제가 찍을게.
비누로 조금 너무 많이 째면 안 돼요. 너무 조금만 째갖고 그, 그 호미를 끌어야 돼. 흙이 흙이 없어서 안 돼. 그 두둑이 끈 흙 떼우면 안 되고요. 고구마 모종이 싱싱하게 참 좋습니다. 여름에는 잘 삽니다. 금방 어제 시장에 따갖고 나온 거 사갖고 밤에 물에 좀 담가 놨습니다. 담가 요 뿌리도 나왔죠. 고구마는 뿌리가 잘 나와요. 뿌리가 좀 나왔죠. 여섯 단입니다. 고구마가 여섯 단인데 요, 요 두둑 만들어 놓은 게 모자랄 것 같네. 와, 이팝나무가 이제 피기 시작합니다. 여기 만발해 놓으면 기가 막히게 예쁜데 지금 피는 중입니다. 구경하세요. 아이고, 멋지게 잘했습니다. 딱 됐다. 예. 안 넘어가게 꼬꼬다리 씨앗 주, 줘야 맞아요. 잘 했습니다. 저도 이제 영상 마무리하고 고구마 심겠습니다. 아, 심는 건 제가 할 게 안 돼요. 저 뒤에 있네요. 심어놓은 거 뒷줄. 심는 건 내가 심어야 돼. 오늘도 행복하신 하루 되세요.